서부 경남의 고령 인구 비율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그만큼 노인들을 위한 돌봄 체계의 필요성도 함께 높아지고 있는데요.
서경방송과 반려로봇 업체가 인공지능을 활용한 독거노인 돌봄 서비스 제공을 위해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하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크기의 인형입니다. 사람이 말을 걸자 이를 알아들었는지 가슴에 달린 하트에 불이 들어옵니다. 친근한 모습의 인형 속에는 인공지능, 이른바 에이아이가 탑재된 반려로봇이 들어있습니다. 진주의 마스코트 하모를 본뜬 에이아이 인형입니다. 제가 직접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서경방송은 채널 몇 번이야?
서경방송 채널은 팔 번입니다.
사용자의 질문에 답하거나 동화를 들려주기도 하지만 에이아이 인형의 핵심 기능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건강진단입니다. 인형이 사용자에게 간단한 질문을 하고 사용자가 대답하면 그 결과가 가족의 휴대전화로 전달됩니다. 최근 이러한 기술이 홀몸 어르신의 우울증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 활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사용하는 어르신들이 이 친구를 단순한 기계라고 생각 안 하고요. 손자나 아니면 친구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일상적인 대화를 하다가 얘가 이제 말귀를 좀 알아듣는다라고 하면 이제 속마음을 이야기를 해요. 그 속마음을 인공지능 기술이 분석을 하면 어르신의 우울증, 치매, 자살 이런 것들을 어, 조기에 발굴할 수 있어요.
서경방송과 미스터마인드 주식회사는 지역 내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에이아이 돌봄 서비스의 기반을 마련하고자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지역에 계신 독거노인분들이 효율적으로 돌봄 서비스가 되도록 양사가 같이 노력을 하고 어, 각 지역 지자체들과 같이 협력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서부 경남 지역 내에서 관련 사업을 육성할 수 있는 시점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실제로 최근 오 년간 서부 경남의 전체 가구 중 육십오 세 이상 일 인 가구 비율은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홀몸 어르신을 위한 돌봄 서비스 수요가 점점 늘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에이아이 말동무 인형이 보급되면 홀몸 어르신의 복지 사각지대 해소는 물론이고 지자체와 연계해 노인을 대상으로 한 맞춤 행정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이번 엠오유 체결이 독거노인 복지 증진과 더 나아가 서부 경남의 인공지능 산업 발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에스씨에스 하준입니다.